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연초에 개최되는 CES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 같아요. 내연기관에서 전동화 시대로 넘어가면서 자동차도 스마트 모빌리티와 결합이 되고요. 이제는 스마트폰처럼 전자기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이번 CES에서 국내 제조사인 현대모비스는 아이오닉5의 인휠 모터를 장착한 전기차의 데모를 시연했습니다. 이 기술은 이미 오래전부터 개발이 되어 있었고요. 채널에서는 2년 전에 킨텍스 수소 모터쇼 라이브를 통해서 인휠 모터가 장착된 차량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그런데 아이오닉5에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 뭔가 양산에 좀 더 가까워진 그런 느낌이에요. 전기차에서 현재까지는 양산화되지 못했는데 어떤 신기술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 기술은 크랩 드라이빙입니다. 개가 옆으로 이동하는 기술을 바로 crab driving이라고 하는데, 차량 바퀴를 자세히 보면 완전하게 90도로 꺾이죠. 그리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뒷바퀴도 잘 보시면 90도로 꺾이면서 모든 바퀴가 정면 쪽이 아닌 횡으로 변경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바퀴에 전기 신호를 보내면 이렇게 옆으로 개처럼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좀 신기하죠? 이런 기술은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불가능한 기술인데요. 가능하게 된 이유는 각각 바퀴 내부에 장착된 전기 모터 덕분에 바퀴와 바퀴 사이를 연결했던 구동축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덕분에 기존 방식에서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했던 90도 주행이 이렇게 가능해진 것이죠. 이번에는 제로 턴 모드입니다. 어떤 기능인지 쉽게 감이 오실 것 같은데, 바퀴를 잘 보시면 안쪽으로 접혀요. 그리고 뒤쪽 바퀴도 역시 안쪽으로 접히죠. 이 상태에서 각 바퀴에 전기 신호를 보내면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이게 바로 제로 턴 모드인데요. 세 개의 카메라로 보여주기 때문에 위에서 먼저 보시고요. 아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를 잘 보시면 인휠 모터로 인해서 기존의 서스펜션과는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것도 확인할 수 있네요. 이렇게 된다면 그냥 제자리에서 회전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넓은 도로가 필요하지 않고요. 주차장의 공간도 넓을 필요가 없겠죠. 이번에는 사선 주행입니다. 4개의 바퀴가 모두 동일한 방향으로 조향이 되면서 사선 방향으로 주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뭔가 굉장히 달라 보이죠? 기존에는 앞바퀴의 조향에 따라서 뒷바퀴는 사실상 따라다니는 개념인데, 4개의 바퀴가 동일하게 움직이다 보니 거미가 앞으로 스르륵 다가오는 것처럼 좀 무섭기도 하네요. 참고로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후륜 조향 시스템이라고 해서 후륜의 각도를 주고요. 주차 시에 좀 더 편한 기술과 다이나믹한 드라이빙을 제공했는데 이 기술은 바퀴와 바퀴 사이에 축이 있다 보니 자유롭게 조향할 수 있는 기술까지는 아니죠. 하지만 인휠모터는 바퀴를 연결하는 물리적인 축 자체가 사라지면서 이렇게 모든 것이 가능해졌네요. 마지막 신기술은 pivot turn인데요. 이건 좀 생소한 느낌이네요. 이유는 우리가 지금까지 조향이라고 한다면 앞바퀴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었잖아요. 하지만 pivot turn은 앞바퀴는 사실상 고정이고 뒷바퀴를 중심으로 조향이 되고요. 앞바퀴는 그저 회전만 하는 것이죠. 마치 제도할 때 사용하게 되는 컴퍼스처럼 중심축을 찍고 360도를 회전하는 느낌이네요. 덕분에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도는 것 같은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해지네요. 모비스에서 공개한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런 기술들은 오래전부터 개발이 되어 있었지만 현재까지는 완전하게 양산 또는 상용화되지는 못했습니다. 여기는 이유가 있죠. 각 바퀴마다 조향, 현가장치, 구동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된 개념인데 자동차에서 바퀴는 가장 많이 충격을 받는 장치인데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검증이 되었지만 양산을 위해서라면 내구성 확보 그리고 결국 비용이 문제겠죠. 정부에서도 인휠모터 시스템에 대해서 기술 확보를 장려하고 있기 때문에 로드맵으로 본다면 2024년도 정도에는 전기차에 양산화되어서 도로에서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각 바퀴마다 조향, 제동, 구동 시스템이 통합된 인휠모터는 자동차의 패러다임을 바꾸게 만들 정말 중요한 기술이 되겠죠. 이런 기술 덕분에 자동차는 민첩성이 높아지게 되고 회전을 하기 위한 공간이 크게 줄어들 것 같네요. 특히 가뜩이나 비좁은 도심 주행 환경에서 더욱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